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패션템이랑 뷰티템 섞어가지고 최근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 위주로 하울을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제 최근 찐템들만 가져왔고 뷰티템 4가지랑 패션템 5가지 이렇게 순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기초템인데 아이스트 콜라겐 VC 탱글 앰플이에요. 먼저 이 아이스트라는 브랜드는 요거 모공 코르셋 앰플로 처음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사용해본 콜라겐 앰플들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고 제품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장 큰 제형적 특징은 보이는 것처럼 2층상으로 나눠져 있어서 흔들어서 사용하는 타입인데 위층이 비타민, 아래층이 콜라겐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면은 몽글몽글한 제형으로 섞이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시 2층상으로 되돌아가서 사용할 때마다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만족했던 포인트는 피부 보습이랑 모공 리프팅이었는데 발리는 느낌은 가볍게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얇은 보호막이 생겨서 싹 감싸주는 느낌으로 속보습이 정말 짱짱하게 차올라서 평소랑 같은 수분크림을 바르고 잤는데도 불구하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진짜 촉촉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콜라겐이랑 비타민이 캡슐 형태로 피부에 조금 더 빠르게 흡수가 되고 독자 기술력인 비게놈이 피부 유수분 밸런스까지 맞춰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 사계절 다 잘 쓸 수 있는 제품인데 특히 보습이 필요한 요즘 가을 또 겨울이 되는 날씨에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단 손등에 바르는 것부터 보여드리면 제형이 끈적거리거나 무겁지 않아서 이렇게 발랐을 때 광택감이나 촉촉함이 진짜 오래 유지가 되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향은 살짝 은은한 장미수 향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앞볼 쪽에 모공이 살짝 세로 모양으로 처진 것들이 있었는데 이게 화장이 무너지면 정말 정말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콜라겐 앰플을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면서 한 10일째쯤 됐을 때부터 모공이 쫀쫀해지면서 선크림이랑 메이크업 베이스, 파데를 똑같이 올려도 훨씬 더 매끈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거 쓰면서 모공 리프팅이랑 피부 보습에 정말 정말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1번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무래도 여름 동안 처진 모공이라던가 요즘 환절기 날씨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속건조가 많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모공 탄력도 쫀쫀하게 잡아주면서 속보습까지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으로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는 게 진짜 베이스도 훨씬 잘 먹고 살짝 무너졌을 때도 뭐 앞쪽에 세로 모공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안 보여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 아이스트 모공 앰플이 장도연님이 광고하시는 걸 보고도 진짜 궁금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제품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계절에 진짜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단 5일 동안 요거 아이스트 앰플 첫 구매 시 딱 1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꼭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00원 딜 프로모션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쉬어 멀티 팔레트 2호 레이지 로즈 컬러인데 이거는 그냥 올영 구경하다가 너무 이뻐서 사본 제품인데 요즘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팔레트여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이름이 멀티 팔레트거든요. 근데 진짜 이름에 맞게 뭐 젤리 매트 제형, 뭐 글리터 쉬머 제형, 매트 크림, 뭐 글로우 크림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아이 메이크업이라던가 코끝, 블러셔, 뭐 입술 베이스 진짜 멀티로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이기 때문에 요즘 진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2호 레이지 로즈 컬러가 봄 웜 라인 저한테도 너무 탁하게 올라오지 않고 좀 분위기 있게 쓸 수 있는 컬러여가지고 좀 누디한 MLBB rose 찾으셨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 블러셔는 좀 더 누디한 컬러 깔고 싶을 때 이 젤리 매트 제형으로 손으로 찍어서 발라주는 편이고요. 조금 더 화사한 블러셔 하고 싶을 때는 이 크림이지만 매트한 제형으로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속광 블러셔처럼 연출하고 싶을 때는 이 밑에 글로우 제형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고 여기 네 가지 컬러 모두 아이 메이크업 베이스로 썼을 때 tone on tone으로 연출이 되면서 정말 메이크업 자체가 안정적이고 딱 이 계절에 너무 잘 쓸 수 있는 분위기 있는 컬러감이어가지고 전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다음은 무지개 맨션 아이시 글로우 노블 컬러인데 이건 제가 무지개 맨션에서 처음 사본 제품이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살짝 누디한 베이지 로즈 컬러인데 지금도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단독으로 발라도 뭐 혈색이 부족해 보인다던가 그런 느낌도 하나도 없이 사랑스러운 느낌이랑 고급스러움 둘 다 느껴지는 컬러고 그래서 이렇게 완전 입술 탱탱하게 해주는 느낌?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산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정말 매일매일 바르고 있을 정도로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딱 봄웜분들이 발라도 너무 딥하지 않은 진짜 예쁜 컬러거든요. 그래서 꼭 테스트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입술에 주름이 좀 많은 편이라서 좀 더 글로우 제형을 좋아하는데 이건 그중에서도 광 지속력이 굉장히 오래가고 요즘엔 립 펜슬 하나랑 요거 틴트 하나만 딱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형이 뭔가 글로우 틴트랑 오일 그 사이여가지고 가볍긴 한데 되게 쫀쫀하게 발리거든요. 그리고 많이 끈적거리지도 않고 변색도 없어요. 그래서 수정 화장 해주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거 진짜 예쁘니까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뷰티템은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아이 프로즌 탄젤로 컬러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추천받아가지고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 하이라이터 겸용으로 나온 홀리카홀리카 글리터예요. 근데 이게 컬러가 이렇게 보면 되게 화이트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핑크랑 코랄 글리터가 쏙쏙 들어가 있어서 투톤으로 이렇게 반사되는 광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발랐을 때는 조금 더 진주알 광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진짜 웜 톤용 진주알 빔 같은 느낌이라서 다른 하이라이터 사용하지 않고 눈 앞머리, 코, 볼, 입술산 여기다가 사용을 하면은 핑크, 로즈, 누드, 뭐 코랄 어떤 색조를 사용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빛에 반사되면서 핑크랑 코랄이 살짝 보이는데 아 이건 무조건 실물을 봐야 보이는 광이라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6,000원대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가격 대비 너무너무너무 괜찮지 않나 싶어서 이거 마지막 뷰티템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션템을 보여드리면 요건 아카이브앱크에서 구매한 스웨이드 백이고요. 제가 요즘 일주일에 4번은 적어도 들지 않을까 하는 제 오늘 요즘 최애 백입니다. 제가 요거를 구매한 이유가 여기서 끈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최대로 늘린 상태라서 전 이걸 숄더로 맸을 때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바로 꺼낼 수 있어서 이 기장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이렇게 선을 조금 더 빼가지고 묶어서 연출을 하면은 tote로도 정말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산 가방 중에 활용도가 제일 높고 이게 완전 완전 어두운 브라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처럼 밝은 옷 입었을 때라던가 뭐 어두운 자켓, 파스텔톤 가디건이나 진짜 어떤 컬러감에 매치를 해도 완전 가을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백이어서 정말 최근에 산 패션템 중에 진짜 제일 잘 산 템이 아닐까 싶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수납력이 진짜 좋아요. 제가 핸드폰 평소에 진짜 핸드폰이랑 그냥 서브 카메라용 폰이랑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까지 카메라 기본 3대는 들고 다니고 이렇게 조금 큰 크기의 파우치가 다 들어가도 자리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꼭 하울에서 정말 정말 보여드리면서 추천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정말 예쁘고 실용성도 좋고 가격도 괜찮아요. 왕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ODL 니트인데 이거는 지금 날씨에도 이거 단독으로만 입어도 딱 적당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두꺼운 케이블 니트예요. 그리고 이렇게 앞판이나 여기 팔선을 봐도 되게 짜임새가 잘 느껴지는 니트 디자인이어가지고 딱 오늘처럼 생지 데님이랑 메리제인 코디하고 싶어서 벼르고 있던 니트입니다. 되게 오버핏이긴 한데 딱 바지 주머니 정도까지 내려오는 기장이어가지고 부담도 없고 이렇게 밑단 시보리도 탄탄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넣어서 입으면 진짜 귀엽더라고요. 컬러는 오트밀 컬러인데 이게 되게 밝거든요. 그래서 톤 가리지 않고 라이트 톤 분들이 정말 얼굴 화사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바로 속옷 위에다가 입었는데도 조금 소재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너무 막 까끌까끌한 느낌은 아니어서 딱 겨울에 이런 무게감, 두께감이 느껴지는 니트 찾으셨다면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데님은 생지 데님을 제가 와이드한데 일자로 떨어지면서 길어가지고 한 단 접어서 입는 그런 생지 데님을 정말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지그재그 들어가자마자 있길래 속는 셈 치고 구매를 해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접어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로 크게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허리가 되게 크긴 하거든요. 근데 low rise로도 입을 수 있고 좀 올려가지고 벨트 해주면 그냥 핏 even wide 생지 롱 데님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차라리 잘 됐다 싶어가지고 진짜 저렴한 가격에 잘 사지 않았나 싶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 바지를 찾은 이유가 핀터레스트에서 사진 한 장을 보고 너무 예뻐 보여서 그 룩을 맞추고 싶어서 오늘 다 차려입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운동화를 신어도 정말 귀엽지만 이런 벤시몽 같은 메리제인 신는 게 진짜 캐주얼함이랑 소녀스러움 둘 다 잡을 수 있는 룩이어가지고 딱 이렇게 코디하고 너무너무 만족했더랬죠. 그래서 아무튼 이 신발은 벤시몽 제품이고 안쪽에 이렇게 털이 달려있어서 딱 요거 하나만 양말 없이 신어도 발 시리지가 않아서 겨울에도 진짜 잘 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벤시몽을 중학생 때부터 진짜 많이 신었었거든요. 근데 벤시몽 신발들이 되게 굽이 낮잖아요. 그런데도 진짜 발이 덜 아픈 신발들이고 요 발에 닿는 면 자체가 되게 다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오래 걸어도 진짜 안 아파가지고 이것도 메리제인 겨울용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코디를 했던 핀터레스트 코디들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워가지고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요 온앤온 맨투맨인데 이거는 저번에 제 브이로그에서도 입었던 제품이고 제가 맨투맨을 많이 안 입거든요. 근데도 진짜 너무 편하고 이쁘고 귀엽고 색감 자체도 딱 중간 정도의 그레이 컬러라서 진짜 캐주얼하게 코디를 해도 너무 잘 어울리고 치마나 원피스에 레이어드를 해도 진짜 귀여운 제품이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핏은 딱 골반 정도에 오는 느낌이라서 전 되게 긴 맨투맨은 키가 너무 짧아 보여가지고 안 좋아하는데 딱 아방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핏이라서 코디 활용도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기모가 없는 제품이라서 딱 지금 계절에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목폴라라던가 셔츠에다가 코디해서 겨울에 레이어드 하기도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이것도 딱 귀엽고 무난한 맨투맨 찾으셨다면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뷰티템이랑 패션템 섞어가지고 하울을 다 찍어봤는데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쓰고 좋아하는 제품들로만 담아봤고 진짜 다신 없을 기회인 요 앰플 100원딜 프로모션도 넣어놨으니까 꼭 아래 더보기란에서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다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